안녕하세요, 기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은 1박 2일로 떠나는 한탄강래프팅 펜션 여행입니다. 한탄강 래프팅은 일전에도 많이 이용했는데 이번엔 래프팅과 숙박을 같이 하는 프로방스 펜션이란 곳을 와이프가 예약하여 처제 부부와 함께 4인이 즐기는 래프팅 여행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프로방스 펜션은 이렇게 1층 로비를 카페로 운영 중이라 아침 시간 여유로운 커피 한 잔과 카페 감성의 마당을 가지고 있어 분위기 좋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시간, 2시간. 그러니까 2시간 먹는 거는 이제 따로잖아. 먹는 건 어차피 따로야. 그 대관료 빌리는 거만 100에서 300만 원이야.
카페 입구 왼쪽 편으로 펜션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테라스 느낌으로 꾸며져 있어 커피 한잔하면서 담소를 나누시기에 적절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펜션 정보는 네이버에 철원프로방스 펜션 또는 한탄강 프로방스 펜션으로 검색하시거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4인이 이용하시기엔 무리 없는 크기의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어 같이 주무시기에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 숙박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긴 하나 고급스럽거나 신축 펜션은 아니오니 영상을 참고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펜션의 주차장은 래프팅 고객을 위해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래프팅 거점이 바로 있어 래프팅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이 방문하셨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거점에서 래프팅 교육을 마치고 길 건너 2분 거리에 있는 래프팅 시작점으로 이동하여 래프팅 준비를 하게 됩니다. 여러 군데 래프팅을 이용하면서 이곳의 구명조끼가 다른 곳들과는 다르게 신식으로 느껴졌습니다. 한탄강의 래프팅 업체가 모여있는 곳 외에 펜션에서 운영하는 래프팅은 처음인데 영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작 지점에서 다같이 보트를 들고 강이 시작되는 아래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100m 정도 되는 구간 이동에 남자가 딱 4명이라 살짝 무거워서 중간에 쉬기도 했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장난도 치며 같이 보트를 운반합니다. 이번 한탄강 출발 포인트는 처음 경험하는 포인트인데 시작과 동시에 급류 지점을 지나서 바로 더위를 식힐 만한 잔잔한 포인트가 있어 물을 미친듯이 좋아하는 저희는 바로 고민 없이 빠져놀고 다시 보트에 탑승하여 급류로 이동하였습니다.
한탄강 래프팅 코스는 네다섯 번의 크고 작은 급류와 중간 휴식지 및 바위 점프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약 2시간가량의 짧지 않은 코스로 충분히 래프팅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아랫지방은 경험이 없지만 한국의 위쪽 베스트 3 래프팅 여행지 중 한탄강이 가장 추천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엄청 낮아. 뛰려고 하지 마. 그냥 내려와, 내려와. <laughs> 문제 있어.
신나는 래프팅을 마치고 언제나 그렇듯 즐거움이 있으면 힘듦도 따라오는 법을 깨우치며 보트를 위로 운반합니다. 래프팅을 신나게 즐기고 배가 고파 간단하게 한 끼 때우기 위해서 유명한 내대막국수집에 방문하였습니다. 이곳 내대막국수집은 오래된 주택을 개조해서 식당으로 이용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물놀이 직후에 옷이 젖어있는 상태라서 야외 파라솔 자리에 막국수와 수육을 주문하였습니다. 막국수와 수육은 개인적으로 동해 영강정이나 조안면의 북한강 막국수보다는 제 입맛에는 크게 인상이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한 끼 충분히 맛있게 드실 만한 집으로 손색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참고로 찬 음식의 매력을 잘 모르는 스타일이라 어떤 분한테는 인생 막국수 집일 수 있으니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막국수를 먹고 중간에 물놀이를 2시간 정도 한 후에 제가 좋아하는 하나로마트에서 삼겹살과 등갈비를 필두로 한 바베큐장을 봐서 펜션에서 바베큐 식사를 준비해 봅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여행지 주변의 하나로마트는 소비가 빠르게 되어서인지 고기의 질이 항상 중간 이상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사장님, 등갈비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까? 어우.
이거 1인분에 한 20만 원씩 받아야 돼.
너무 양아치 아니세요? 배고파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바베큐 파티를 맛있게 끝내고 펜션의 밤 풍경과 아침 풍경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펜션 퇴실을 마치고 점심을 먹고 출발하기 위해 근처에 있는 기와집이라는 한정식집을 찾아 방문하게 되었는데 건물도 운치가 있고 나오는 음식 하나하나 어떤 분들이 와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식사가 되실 수 있는 집이라 추천드리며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